공기조화 냉동저온 에너지 제어 직무능력 교육과정과 교육장비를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공기조화 냉동저온 에너지 제어를 위한 현장 실무 중심 직무능력 교육과정으로서 시퀀스, PLC, IC 자동 제어와 설비, 설치, 보수, 운전 직무 능력을 수행할 수 있습니다. 공기조화 냉동저온 에너지 제어 직무능력 교육과정의 종류는 표준 냉동 시스템 직무능력 교육과정, 냉매 병렬 밸브 제어 시스템 직무능력 교육과정, 증발 압력 병렬 제어 시스템 직무능력 교육과정, 히트펌프 냉난방 시스템 직무능력 교육과정, 초저온 이원냉동 제어 시스템 직무능력 교육과정, 아이스메이커 브라운 냉동 제어 시스템 직무능력 교육과정, 차량용 냉난방 성능실험 실무 교육과정, 공기조화 항온 항습 제어 시스템 직무능력 교육과정으로 분류합니다. 차량용 냉난방 제어 시스템 직무능력 교육과정은 차량용 공조 시스템에 대한 이해와 실질적인 냉난방 운전의 실무 능력을 향상시키며 차량의 냉난방 시스템의 고장 발생 시 이를 신속히 발견해 고장 부위의 정비 실무 능력을 갖출 수 있습니다. 차량용 공기조화 시스템의 전반적인 이해와 운전 회로도 설계, 자동 제어, 냉난방 성능 측정 실험, 실험 장비의 점검과 정비 실무 교육을 통해 차량용 공조 시스템의 정비 실무 능력을 갖출 수 있습니다. 차량용 냉난방 제어 시스템 직무능력 교육과정 수행을 위해 필요한 장비는 차량용 냉난방 실험 장비, 온도압력 엔탈피 열 교환량을 자동으로 측정 저장시키는 데이터 기록과 시스템 모니터링 실험 장비를 활용합니다. 또한 이론과 실무 위주의 냉동 공기조화 구성, 제어, 측정 핸드북 교재와 냉동 공기조화 구성, 제어, 측정 핸드북 내용의 애니메이션 프로그램, PPT 발표 교육 자료, 교수 지도용 교재가 필요하며 철저히 준비되어 있습니다.